안녕하세요. 고품격 날라리 방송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백팔십삼 회 일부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요, <laughs> 특별히 저희가 축구 직업을 말하다는 코너가 있었습니다. 그 일 탄이 이제 에이전트의 세계에 대해서 몇 개월 전에 저희가 했었고요. 오늘은 축구 직업을 말하다 이 탄입니다. 그래서 피지컬 트레이너의 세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옆에 포항 스틸러스의 레전드죠. 김기동 선수. <laughs> 뭐, 아, 아, 아닌가요?
아니, 코치 생활 접으시고
저, 저 혼납니다.
네.
피지컬 트레이너로 전업하셨나? 예?
<laughs> 아, 아니시군요. 네.
아이, 그런 농담을.
김기동 전 선수, 지금 코치시죠?
어.
어, 닮은. 네. 우리나라의 어, 몇 안 되는 명 피지컬 트레이너 코치죠? 네. 이재용 코치님을 아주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이재홍이고요. 이번에 칠 세 월드컵 피지컬 코치로 갔다 왔고, 그다음 협회에서 일한 지는 이제 오 년 차 됐습니다.
네. 그동안 어, 남자 올림픽 대표죠. 이십이 세 이하 팀. 그리고 또 남자 청소년 대표 십구 세 이하 팀. 또 여자 성인 대표, 여자 이십 세 이하 대표팀까지. 네. 계속 이제 피지컬 트레이너, 피지컬 코치로서 활약을 해 주셨습니다. 이 피지컬 트레이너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보통 일반 축구 팬들은 어떤 역할을 하는 건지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피지컬 트레이너가 어떤 역할인가요? 대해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일단 뭐 코칭 스태프에 다 분류는 다 되어 있는데요.
네.
코치님들께서 좀 더 선수들 심리적인 부분이나 전술적인 부분, 전략적인 부분에 좀 포커스를 맞추신다고 하시면, 저는 이제 컨디션이랑 그다음 체력, 또 훈련을 시키는 사람이 아니라 체력을 관리를 하는 사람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코치님들하고도 그러고 특히 의무 트레이너 쌤들하고 그 중간에 역할을 좀 많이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커뮤니케이션도 되게 많이 해야 되고.
음. 네.
그러니까 뭐 가장 대표적으로 알려진 분들은 이천이 월드컵의 베르하이엔 코치, 그리고 런던 올림픽에서 이케다 세이코
네.
네.
어, 코치, 이, 이 두 분이 지금 이재홍 코치와 같은 역할의 피지컬 코치라고 보면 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피지컬 트레이너입니다. 피지컬, 뭐 외국에서는 뭐 피트니스 코치라는 이름도로도 불리고 여러 이름으로도 불리는데, 피지컬 하면은 이제 우리 보통 축구 팬들은 이야, 피지컬 좋네 뭐 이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드록바가 뭐 피지컬이 좋다 이러면 체격 조건이 좋다 뭐 이런 것으로 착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피지컬이라는 것이 전체적인 물리적인 어떤 능력 이런 것들을 총칭해서 얘기한 거 아닙니까?
뭐 체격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네.
뭐 체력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솔직히 체격 좋다고 체력 좋은 건 아니에요.
음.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제가 일 미터 구십이라고 해서 뭐 체력이 전혀 좋은 게 아니니까.
네. 네.
네.
그렇다고 뭐 메시가 피지컬이 안 좋은 건 절대 아니거든요.
그렇죠.
뭐
네,
키가 작다고 해서
이니에스트,
예, 예.
뭐.
이니에스타나 뭐 사비나 이런 선수들도 자기의 그 체력, 체력적인 부분은 정말 뛰어난 선수들이죠.
음. 와, 그게 이제 경기장에서의 체력이겠죠.
경기장이죠.
네, 뭐 당구를 치거나 이럴 때 체력이 아니고. <laughs> 그렇죠.
예.
네.
<laughs>
한 의원님은 체력이 괜찮습니까? 피지컬이 어떻습니까?
밤새고 한 세 경기 중계하는 피지컬은 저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예, 예.
아, 중계할 때 피지컬은 저, 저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전문가가 볼 때 두 명의 어떤 피지컬은 그냥 육안으로도 대충 보면은 느끼시는 게 있잖아요. 어떤, 어느 정도인가요? 상중하 중에.
음, 술에 대한 피지컬은 정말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술에 대한 피지컬.
예.
네.
예.
저는 그래서 안에 복부 피지컬은 괜찮아요. 안에 지방간이 지금 많이 쌓여 있어서 거기서는 아주 피지컬이 제가 두껍습니다.
예.
네.
근데 가장 이제 중요한 질문은 최근에 특히 젊은 분들 가운데에서 이 축구 관련 직업에 관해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예, 그 가운데에서도 상당히 좀 요즘 젊은 분들이 아주 인기리에 갈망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사실은 이 피지컬 트레이너예요.
응. 그러니까요. 오늘이 그 시간이니까. 음. 피지컬 트레이너.
어, 그래서 가장 궁금한 거는 어떻게 이제 피지컬 트레이너가 될 수 있는지, 예, 그거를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선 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선수를 하다가 부상으로 은퇴를 한 케이스라,
네. 아, 원래 선수 시, 시, 생활을 하셨고.
예, 선수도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유 그냥
연령별 대표까지. 예.
아, 그러세요?
운이 좋게 십칠 세 했었죠.
몇 세 대표? 십칠 세 대표셨어요?
예.
아, 그러시구나. 누구 누구 동기신가요? 그 당시.
그때 김영광 선수, 그 다음 뭐 조용형 선수, 이종민 선수, 예, 그 다음 뭐 이길훈 선수, 예, 네네, 예, 그리고 김근철 선수, 예,
김영광 키퍼, 조용형, 이종민, 이길훈 선수, 수원 삼성에 있던 이종민도 그렇고, 뭐 김근철 선수. 아, 그러니까 패스 아주 좋은 일본
플레이메이커 아주 잘하는 선수. 예.
네.
갔다가 다시 복귀했던.
제가 제일 못했죠.
아, 그래요?
네, 못했으니까 빨리 바꿔버렸죠. 네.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그 선택을 빨리 하셔가지고 이제 어떤 과정을 밟으셨죠, 그러면?
일단 뭐 이미 고등학교 때 심하게 다쳤는데 그때는 이제 대회를 뛰라 그래가지고 아픈데도 계속 뛰었어요.
음. 네. 네.
그러면서 대학교도 그렇게 갔고 또 하다 보니까 이제 아프니까 뭐 제가 뭐 원하는 걸 할 수가 없잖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제가 선수를 관두고 이천삼 년도에 제가 아시는 에이전트 분이 계셨는데 그분한테 이제 관뒀으니까 그냥 인사드리려고 전화를 했는데 그분이 이제 피지컬을 권유를 하시더라고요.
네. 음.
한번 해보라고.
아, 피지컬. 아.
그땐 제가 몰랐으니까 내 친구가 용수인데 전화 한번 해봐 이러시길래
네.
그
<laughs>
이용수
용수는 저 이용수
그래서
교수님.
교수님, 지금
네.
네, 네,
기술위원장을 <laughs>
어.
그래서 연락드리고 찾아뵙고
하시는.
네.
제가 피지컬 하려면 뭐, 뭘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 여쭤보니까 뭐 생리학하고 해부학하고 트레이닝 방법이랑 뭐 영양학, 해부학, 예, 그리고 뭐 심리학도 해야 되고 역학도 해야 되고 뭐 통계학도 해야 되고, 예, 그 움직임 같은 거, 예, 아 그런 건 아니고,
어. 해부학 생리학. 음. 역학이요? 오. 아, 그런 역학. 아, 저는 주술 역학. 네, 점 보는 거죠, 그러면.
예, 그래서,
아, 넌 안 돼, 안 돼, 넌 돼. 이런 건 줄 알았어. 그게 아니군요. 네.
예, 그래서 어디서 할 수 있냐 여쭤보니까 네가 할 수 있으면 여기 와서 하라고.
음.
그래가지고 제가 세종대학교를 편입을 했어요.
거기에 피지컬 트레이너 과정이 있었던 건 아닐 거 아닙니까?
피지컬 트레이너를 위한 과정이라기보다는요.
예.
그 과정을 피지컬 코치가 되기 위해서는 일단 생리학적인 부분은 알고 있어야 돼요.
예. 생리학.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체력을 관리를 하는 사람으로서 일단 사람 몸을 일단 알아야지 트레이닝을 접목을 시킬 수 있으니까요.
네. 음. 음.
우리 몸도 뭐 솔직히 의사들 같은 경우도 저희 몸을 알기 때문에 처방을 정확하게 내리고 그다음 진, 진단을 정확하게 내리고 처방을 내리니까 저희도 똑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생리학 말고도 이수하셨던 과목이라든가 꼭 이것만은 정말 필수 이수 과목이다라고 할 수 있는 거를 좀 소개해 주신다면 뭐가 있을까요?
음.
음, 아까 전에도 뭐 말씀드렸다시피 생리학, 해부학, 그다음 트레이닝 방법론, 영양학, 그다음 심리학, 요거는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음. 예. 그 다섯 가지.
생리학, 해부학, 트레이닝 방법론, 영양학,
영양학,
네,
심리학까지.
심리학까지요.
거기서 또 추가를 하자면 이제 교육 심리나 뭐 교육공학이라든지, 왜냐하면 저희가 힘든 거를 시키는 사람이라서 선수들한테 이걸 왜 해야 되는지 확실하게 인식시키고 가야 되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그런 부분에서는 그 교육학 공부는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거기서 세종대학에서 석사 과정까지 밟는 거는 학사를 끝내고요.
아니요, 세종대에서 학사를 끝내고, 근데 세종대 제가 삼 학년 일 년을 끝내고 제가 무릎 아픈 것 때문에 공익을 갔었거든요.
네. 네.
근데 공익 갔을 때 영어 공부하고 뭐 고등학교 생물 수업 듣고,
음.
네.
그리고 공익 끝나면서 제가 영국을 갔었어요.
아, 그 다음 코스가 바로, 예.
영국 바로 가서 일 년 동안 이제 어학연수 하면서 제가 영국에서 그 피지컬 과정이 있는 리버풀 존 무어 대학교로 가려고 하다가 제가 선수했다 보니까 지식이 없잖아요.
네.
근데 책을, 생리학 책을 보는데 다 영어고 이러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아, 한국에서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해서 이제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죠.
예. 영어니까, 예. 음. 아,
그래서 정말 운이 좋게도 이제 서울대학교 운동생리학 쪽으로 들어갔죠. 서울대 체육, 체육교육과.
석사 과정으로.
예.
아니, 그러면 한국에서 배워야겠다고 한 거는 한국의 피지컬 트레이너 과정이 있었던 겁니까?
그때는 없었습니다. 그때는 없었고
그러면은 석사를 밟고 또 어디 과정을 가야 되는 거였- 거였습니까?
석사를 밟고 제가 영국 축구협회에서 예, 피지컬 코스가 있어서 거기,
영국 축구협회요? 네. 아, 결국은 거길 가기 위해서 그러면은 석사를 가, 밟은 거네요?
그렇죠. 제가 계속 목표를 했던 게 영국을 갈 거냐 아니 브라질을 갈 거냐 두 개를 놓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고, 근데 일단 영어는 그래도 좀 꾸준히 해왔으니까 괜찮은데 이제 Portuguese는 제가 욕밖에 몰라가지고 예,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음, 네. 포르투갈어. 네. 저는 욕 안 하고 좋은 말, obrigado 이런 거요.
예.
네, 감사합니다. 이런 거. 저도 브라질에서 한 일, 한 달 있었거든요.
예.
어학연수는 아니고. 네. 이분도 가지고 같이 계셨어요.
예.
갑자기 이제 생리학이라든가 해부학, 뭐 심리학 이런 세계로 빠져드셨잖아요.
네.
처음에 공부 시작하실 때 어려움은 없었나요?
완전 막막했죠. 일단 뭐 강의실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저는 적응이 안 됐고요. 막 허리 아파
음.
아니, 저한테도 만약에 생리학 뭐 봐라 그러면은, 어, 막막할 것 같거든요.
죽겠고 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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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제가 편입을 하자마자 바로 생리학을 들었는데 중간고사를 봤을 때 제가 디 마이너를 맞았어요.
아.
그 제 나름대로는 막 외워서 막 하려 그랬는데, 예, 그래서 교수님한테도 좀 많이 혼나고.
학사 과정에서. 네.
근데
그러면은 영국 그 축구협회 가서 결국은 자격증을 따, 거기는 어떻게 그냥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어, 조건이 있나요?
예, 일단 지금은 또 살짝 바뀌어가지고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요.
네.
일단 제가 갈 때는 생리학
대충 몇 년도인가요, 그게? 이천 한,
이천십삼 년이었고 일단 생리학 석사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다음 현장에서 이제 팀을 서포트하고 있어야 됐었습니다.
네. 생리학 석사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그 자격 요건에 있는 건가요?
예, 예.
아하, 그렇군요.
그 생리학 석사 겸 그 스포츠 과학 석사.
네.
예, 네, 네.
예, 스포츠 사이언스 석사를 가지고 있어야 영국 축구협회에서 하는 피지컬 트레이너 과정에 입학을
피지컬 그 코스로. 예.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할 수 있군요.
예.
아,
야, 그러면은 이게 엄청난 요건인데요, 사실.
그러게요.
예, 예.
네. 그러면 그냥 일반인 저 같은 사람들이 좀 어떻게 해볼까 그러면은 문제가 있겠군요.
안 되죠. 어, 그 대단한 요구예요.
뭐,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박사과정 어떤 이런 유학을 간다고 그랬을 때 꼭 석사학위 소지자에 한해서 박사과정 유학 가는 게 아니잖아요.
음, 네.
그런데 지금 이 피지컬 그 영국의 코스를 가려면 석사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된다.
음. 그러니. 그러면 거의 뭐 거의 박사학위 밟는 수준의 박사가 되는 과정을 밟는 수준의 힘든 여정을 겪어서 피지컬 트레이너가 되는데 가서도 아무나 또 이 수료증을 주는 건 아닐 거 아닙니까? 합격 저 자격증을.
근데 우리나라랑 다르게 거기는 최대한 합격을 하기 위해서 강사들이 많이 도와줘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계속 수정을 해주면서 계속 더 발전될 수 있도록.
음. 저희가 이제 이걸 보시는 분들이 이 피지컬 트레이너 그러면 결국은 우리나라에서는 그 생리학 석사를 일단 밟고 <laughs> 영국 가려면 영국 가서 자격증을 따와야 된다. 지금 이렇게 되면 와, 이거 뭐 너무 어렵네. 이거 되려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텐데 현실적으로 지금 우리나라에서 자격증을 좀 획득해서 할 수 있는 지금 뭐 방안은 없습니까?
네. 일단 지금 대한축구협회에서 지금 내년부터 아마 이 년 과정으로 해서 예, 디자인을 하고 있다고 제가 들었고요.
네. 내년부터요.
그 디테일한 확정이 된 것 같아요.
음, 아직 확정은 안 됐는데 거의 확정이 됐나요?
제가 계속 팀에 있으니까 제가 뭐 디테일한 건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앞으로 준비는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네. 음.
협회에서도 그만큼 또 중요성도 많이 인식을 하고 계시고,
음. 협회에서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코스를 마련을 지금 준비하고 있, 자체적으로.
예, 자체적으로.
그게 돼야 되겠죠.
예, 또
네.
그러니까 모두가 이 코치님처럼 정말 유학을 가서 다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음. 그러니까요.
예. 반드시 이제 우리 안에서 대한축구협회가 할 수 있는 방안이 있을 겁니다.
하고 우리 안에서의 자격증은 우리나라 territory 내에서 생활 화-, 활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이겠네요.
네. 그리고 저도 뭐 엄밀히 따지면 자격증 자체를 이제 영국 가서 따고 뭐 네덜란드 가서 코스 듣고 뭐 피파, 에이에프씨 이런 데 가서 듣긴 들었지만 공부는 저희 나라에서 했어요.
음. 아.
근데 영국도 그렇고 저희가 스포츠 사이언스적인 이제 생리학적인 부분 그거는 변하진 않아요.
예. 예. 아.
그러니까 기본적인 부분은 안 변하는데 영국도 그렇고 네덜란드도 그렇고 얘네들이 그 이론적인 부분을 어떻게 축구에 접목을 시키냐, 그, 거기에서 좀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쨌든 현실적으로는 영국이나 이런 데 브라질 혹은 브라질 가서 따는 것이 우리나라서뿐만 아니고 뭐 외국에서 좀 활약할 수 있는 그러한 정도의 권한을 갖고 있다고도 봐야겠네요.
네.
예.
가장 외국에서 자격증을 땄을 때 가장 큰 어드밴티지는 그쪽의 네트워크를 만드는 거예요.
음.
근데 저희 나라도 솔직히 공부하는 부분은 저는 저희 나라가 떨어진다고 생각은 안 해요.
음. 네.
제가 국내파라 그런지.
<laughs>
<laughs> 근데 아무래도 확실히 뭐 영국에서 또 공부한 친구도 있고 리-, 그 브라질에서도 한 친구도 있지만 바라보는 관점은 다른데 중요한 건 그 친구들이 거기서 일을 할 것인지 아니면 한국으로 다시 들어왔을 때는 저희 한국적인 부분에 또 맞춰야 되는 부분도 있고, 왜냐하면 제가 뭐 레이몬드도 그러고 세이우상도 그러고 대부분의 쌤들이 한국은 한국적인 피지컬 장점을 가지고 가야 된다.
음. 네. 음. 음. 네.
무조건 유럽게 좋고 브라질이 좋다, 일본이 좋다 이렇게 설명할 수 없다.
음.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찾아가야 된다. 이렇게 해서 저도 그 부분이 항상 제일 고민이었거든요.
음. 아니, 그러면 영국에서 이제 우리나라에 올 때, 아, 내가 이제 바로 피지컬 트레이너 해야지 이렇게 해서 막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어쨌든 어떠한 여기 와서 또 어떻게, 어, 일을 시작을 해야 되고 또 이 일이 나에게 어떠한 미래의 비전을 제시할 수 있고 또 뭐 진짜 중요한 또 연봉이나 이런 문제도 사실 중요하잖아요.
네.
그런 부분은 어느 정도 예상을 하고 들어가신 건가요?
음,
<laughs> 예상을 했다니까 좀 그렇지만 <laughs> 네.
일단 저는
아니, 우리의 어떤 현실을 말씀해 주셔도 되고, 대강의 어떤 현.
그렇죠. 네, 네. 지금 여기 보고 네. 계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이러한 피지컬 트레이너란 직종에 대해서 막연하기 때문에 좀 그런 구체적인 부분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셨던 건가요, 당시에?
그 당시에는 저는 뭐 연봉이나 이런 거는 생각도 안 했고요.
예. 음.
제가 일단, 어, 월드컵을 선수로 못 가봤기 때문에 한번 꼭 월드컵에 가보고 싶었고, 그다음 제가 코치를 했어, 코치를 만약 한다면 그렇게 확률이 되게 적을 거라고 생각도 했었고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남들이 안 하는 부분을 제가 또 하고 싶었던 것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약간 연봉이나 이런 부분보다는 제 꿈을 좀 쫓아왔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리고 이제 제 어떻게 보면 피지컬 트레이너를 또 준비를 하시는 분들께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저희 나라 자체가 프로 구단도 그러고 예산을 그렇게 쓰지는 않거든요.
프로 구단 같은 경우는.
예, 프로 구단도 그러고 뭐 일단은 예산을 그렇게 크게 편성을 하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지금 유럽도 이제 피지컬 트레이너나 피지컬 코치나 이런 부분들이 트렌드가 자꾸 바뀌고 있어요.
음. 네.
왜냐하면 예전에는 축구 하셨던 그 선수 생활을 하셨던 분들, 안 하셨던 분들 피지컬 트레이너 똑같이 있어도 피-, 축구 안 했던 분들이 확실히 더 좋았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은 전문성이 확실히 공부도 더 많이 하고 좋았는데, 지금은 유럽 같은 경우도 선수를 하셨던 분들께서도 계속 공부를 더 하시기 때문에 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부딪혀버리면 아무래도 선수 하셨던 부분, 분들이 조금 더 메리트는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음. 네. 음. 음.
근데 뭐 어디까지나 이렇다 저렇 이게 정답이다 제가 말씀을 못 드리지만, 지금 현재 저희 나라 사정으로 봤을 때는 코치도 할 수 있고 피지컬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무래도 한국에서는 더 각광을 받을 것 같아요.
음. 아.
왜냐하면 두 명한테 예산을 쓰는 것보다 한 명한테 예산을 쓰는 게 조금 더 돈을 더 주더라도 쓰는 게 더 나을 거니까.
음. 아.
그러니까 통상 우리나라 어떤 구단들이나 이런 경우에 정말 각 분야별 코치를 다 어, 둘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닌 곳이 많기 때문에 통상 피지컬 코치도 하지만 예를 들어 축구적인 코치라든가 이런 것도 좀 겸할 수 있으면 에, 그런 경우가 에, 에,
음. 일반 우리가 얘기하는 트레이너들이 하는 그런 훈련도.
네네.
네.
그런 경우가 아무래도 직업을 얻기에는 더 쉬울 것이다.
음.
에, 에.
네.
아, 그러면 실제로 영국에 있을 때 영국에서의 어떤 이 피지컬 트레이너, 거기 영국에서는 어떻게 불리나요? 피지컬 트레이너를 보통 피트니스 코치라고 하죠.
그냥 피트니스, 피트니스 코치라고 불리고요.
그 코치들이 보통은 팀 내에서도 뭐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수석 코치급의 역할을 하는 그 정도의 위치에도 있는 팀도 있고, 혹은 예.
수석 코치급을 하시는 분은 아무래도 축구를 정말 잘 아시는 분이세요.
네네네.
근데 이제 나머지 그 그거 그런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은 스포츠 사이언스 팀이라고 따로 있어요. 그 코칭 스태프 있고 스포츠 사이언스 팀이 따로 있어요.
음, 그렇죠. 팀에. 음,
그 코칭 스태프에서는 뭐 전술 전략적인 부분을 많이 한다면 스포츠 사이언스 팀에서는 선수 컨디션에 대한 부분들, 그다음 스포츠 사이언스 팀에는 약간 메디컬 팀이랑 또 되게 접목이 많이 돼 있어서 부상 예방이랑 또 컨디션 유지하는 데 초점 엄청 두고 있고 그만큼 예산도 엄청나게 많죠.
음, 음, 네. 음. 아, 그러면 우리나라에 비해선 전문성을 어느 정도 좀 인정을 해주면서 또 거기에 투자도도 많이 어느 정도는 해주는 그 문화가 형성이 돼 있고, 반면에 우리나라는 예산도 좀 적을 뿐더러 아직까지는 피지컬 트레이너에 대한 뭐 처우나 대우 혹은 이제 그런 입지가 조금 약하다는 얘기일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아직까지는 좀 많이 약하죠. 근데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더 좋아질지 안 좋아질지는 솔직히 잘 모르, 모르겠어요, 저는.
아, 그런 부분이 있군요. 음, 음, 음.
왜냐면 제가 판단하는 게 아니라 이제 결정권자를 가진 분들께서 이제 결정을 하신 거라.
네, 그렇죠.
현재 또 우리의 어떤 상황상 이게 어떻게 보면 뭐 황금알을 낳는 시장이나 뭐 그렇게 되기는 좀 우리 사정에는 조금 어려운 점이 분명히 있고.
초창기 아직 시장이고,
예, 예,
음, 그래서 뭐 저도 뭐 저희 그 후배들하고도 이렇게 피지컬 트레이닝 그룹 만들어서 같이 스터디도 하고 그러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저희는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한국이라는 나라도 어떻게 보면 뭐 좋은 나라지만 좀 더 크게 이제 아시아를 좀 더 나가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다른 기회도 있으니까 외국에, 음, 음,
왜냐하면 결국에는 한국 축구가 아시아에서는 일단 넘버원이기 때문에 다른 외국에서도 저희를 무시는 안 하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럼 만약에 이제 physical train, physical training이라는 것이 체력 강화, 뭐 근력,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지구력, 뭐 그런 것들을 강화하기 위한 뭐 훈련으로 알고 있는데, 보통 연령별, 특히 어린 연령 선수들을 많이 지도를 하셨잖아요.
지구력 뭐.
네.
네. 이게 연령별로 다 다르죠. 교육하는 어떤 스타일.
확실한 차이가 있죠. 예, 정말 정말 많이 다릅니다.
확실한 차이가 있는 것이죠. 네.
제가 맨 처음에 이제 대학교 팀에서 코치도 해봤기 때문에 대학 선수들 데리고 피지컬을 하, 하긴 했지만 이제 볼을 가지고 하려니까 실수가 계속 나오더라고요.
네. 음.
근데 그 실수 같은 부분은 이제 어렸을 때 그 기술적인 부분이 향상이 되는 시기가 어느 정도 있거든요.
음.
근데 그때 기술적인 부분을 좀 더 하고 그다음 단계적으로 일단 기술적으로 좀 더 완벽해지면 피지컬적인 부분들이 좀 빛이 나요.
네. 음.
근데 피지컬 아무리 좋아봤자 기술이 안 따라주면 이건 계속 수비하는 데만 따라다니겠죠.
음.
아, 아,
그렇죠.
계속 볼을 뺏기게 될 거니까.
아, 아,
일단 공을 가지고 어느 정도 기술적으로 밸런스를 안정감 있게 확보할 수 있는 능력이 된 상황에서 그 다음에 이제 피지컬적인 강화를 하면 그게 산다는 얘기인데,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면 보통 이제 우리 지금 연령별 청소년 대표팀 정도 십칠 세에서 십구 세 연령, 그 연령하고 지금 프로 선수들 이십 한 스물세 살 정도 이런 선수들하고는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좀 다릅니까?
네. 네.
아무래도 동계 훈련 때 준비를 좀 많이 할 거 아닙니까? 시즌을 앞두고 있거나 뭐 그럴 때 보통 좀 어떤 정도의 차이가 있나요?
그럴 수 있죠. 예. 일단 프로팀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지금 아직까지 안 해봤기 때문에 이렇다 저렇다 말은 못하겠지만 제가 배워온 이론에서는 일단 성인 선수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컨디셔닝이에요.
예. 음. 컨디션 관리요.
컨디셔닝이고 그 선수들은 이제 좀 더 장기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은 이제 생리학적으로 봤을 때 거의 한 스물, 스무 살 때가 가장 좋을 때고 스물 한 두세 살, 다섯 살 정도 되면서 그때부터 생리학적인 부분이 떨어지거든요.
음. 네. 네.
근데 노장 선수들 이렇게 보면 근력적인 부분도 근력적인 부분이 많이 떨어져요.
음.
그래서 근력적인 부분이 떨어지는데 그건 어떻게, 어떻게 보면 근력 운동도 꾸준히 가져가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만큼 더 쉬어줘야 돼요. 왜냐하면 회복되는 시간이 더 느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음. 네.
물론 이제 제가 젊은 친구들을 이렇게 해보니까 확실히 성인 선수들보다는 회복력이 빠르다라는 이야기도 주변에서 많이 하시고 또 제가 막상 해봤을 때 확실히 그런 부분은 회복은 좀 많이 빨랐었어요.
음.
그래서 뭐, 음, 그래도 십칠 세, 십구 세 그 사이 선수들하고 성인 선수들하고 일단 가장 큰 차이라 그러면 유산소성, 뭐 지구력 이런 부분은 크게 차이 안 나요.
네.
피지컬 테스트 이런 걸 해봐도.
음.
근데 파워적인 부분, 근력적인 부분이 차이가 많이 나요.
아, 그러면 뭐 일명 공포의 뭐 삑삑이라고 하는 그 셔틀런 같은 거는 십구 세 선수나 이동국 선수나 큰 차이가 없는 겁니까?
네. 저희가 올림픽 대표팀 그 할 때도 테스트를 해보면 큰 차이는 안 나요.
예. 예. 아, 그래요?
유산소적인 부분.
아,
예.
유산소는 오히려
예, 예.
아, 아,
근데
중학생들도 거의 뭐 비슷하게 나오는 선수도 있고요.
아, 아, 그렇군요. 오히려 유산소 쪽은 차이가 없고 근력이 회복되는 뭐 속도나 뭐
예. 그렇기도 하고, 그러니까 점점 연령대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스피드가 빨라진다고 많이 느끼고, 그다음 프레싱하는 속도 자체가 달라요.
네. 네.
근데 프레싱이 더 빨라지고 스피드가 더 빠르게 느껴진다는 거는 그만큼 더 폭발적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폭발적이라는 거는 근력이 없으면 안 나와요.
음.
예.
네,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근력이, 근력, 파워 이런 부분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
음. 근데 이제 우리가 혹 그냥 일반적인 상식으로 알고 있기에는 나이가 들면은 한 번 뭐 오버, 뭐 측면 수비수다 오버랩하고 그다음에 회복하는 속도가 상당히 늦어진다. 그렇게 이제 상식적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건 아닙니까 그러면?
그거는 사람마다 일단 다 다르긴 한데요.
아, 그렇죠.
일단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pressing이라는 부분, 그건 어떻게 보면 폭발적인 액션이니까 한 번 딱 하는 거예요.
네. 예, 예.
근데 저희가 정말 뛰어난 선수들 같은 경우는 그 폭발적인 액션을 계속 꾸준히 유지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약간 스피드 지구력적인 부분들이 더 뛰어나고요.
네. 아,
근데 그런 부분들이 근력이 일단 있어야지 좀 더 향상될 수 있는 부분이 크죠. 왜냐하면 제가 pressing하는 거랑 드로그바가 pressing하는 거랑은 느끼는 자체가 다르거든요.
음. 네.
상대방 선수들이.
그렇죠.
그 의무팀과 그러면은 피지컬 팀이 그 우리 지금 대표팀 같은 경우에는 다 있는데, 예, 우리 지금 프로팀들 같은 경우에는 의무는 보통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의무 트레이너는 있고.
어, 의무는 보통 있는데 피지컬은 없는 경우는 그러면은 이런 팀들은 현재 피지컬을 어떻게 해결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그 코치님들께서 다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냥 코치님들이
그리고 그 의무 트레이너 쌤들도 의무 트레이너라 불리기도 하고 재활 트레이너라고 불리기도 하시는데 이제 영어로 따지면 athletic trainer거든요.
아, 아,
네, 예, 예.
그러니까 운동을 다 시킬 수 있으신
아, 아,
네, 그렇죠. 예, 예.
분들이라 기본적인 워밍업들은 다
아, 아,
음,
시키시는 분도 있고 안 시키시는 분도 있다고 알고 있어요. 그거는 뭐 팀 코칭 스태프에 따라서 좀 약간 뭐라 해야 돼, 유동적이라고 생각.
음, 음, 음. 우리나라는 근데 이 athletic trainer와 피지컬 트레이너를 약간 구분하지 않고 그냥 같이 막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왜 있, 있었, 있죠.
조금 저희도 겹치는 부분이 있죠. 특히 뭐 유럽 같은 경우는 뭐 코칭 스태프에 어떻게 보면 감독 코치님들이 있으면 그다음 피트니스 코치, 이 스포츠 사이언스 팀이 있고 그다음에 strength and conditioning 코치라고 이분들이 약간 에이티 역할을 해주시는 근력 운동이나 부상 예방 이런 쪽 해주시고 그다음 다쳤을 때는 이제 physiotherapist 그 물리치료사들이 치료를 하고 그게 역할 분담이 되게 뛰어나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그렇죠. 네, athletic 하시는 분들이 따로 있고. 음. 네. 그렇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물리치료사랑 에이티랑 이렇게 분리를 시키진 않고 그냥 에이티 쌤들이 다 하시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요. 음. 우리나라 클럽들도 이제 알긴 아는데 뭐 예산상의 문제나 이런 것 때문에 일단은 그렇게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하나 궁금한 것이 가끔 이제 유럽 선수들을 많이 보니까 해외 축구 중계를 하다 보면 유럽 선수들 중에 요즘에도 뭐 데파이 같은 선수의 사례인데 갑자기 짧은 기간 안에 이 피지컬, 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bulk up이라 그러죠.
그럴 수 있겠죠. 네. 음. 네.
짧은 시간 안에 bulk up을 너무 많이 하면서 갑자기 좀 예민, 기민하게 드리블도 잘하고 순발력이 좋던
아. 순발력을 좀 잃어버리고. 예.
음.
선수가 밸런스가 흐트러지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느끼기에.
네.
실제로 피지컬적으로 그런 부분이 발생이 됩니까?
그게 웨이트 트레이닝을 어떤 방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몸이 바뀔 수가 있는데 그 bulk up 한다는 건 어떻게 보면 근육을 불리는 단계 운동이거든요.
음. 네. 음. 네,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저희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불리는 것도 뭐 물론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좀 파워가 더 중요해요. 그러니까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음. 음.
근데 그 불리고 나서 지금 어떤 그 주기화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선수의 주기화가 어느 정도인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시간이 필요하긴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bulk up 했을 때랑 그다음 파워 트레이닝을 했을 때랑 완전 달라요.
음. 음.
근데 그 선수가 지금 어떤 사이클 내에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제가.
음. 네, 그렇군요.
네. 그거는 트레이닝 방법에 의해서 바뀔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이 피지컬 트레이너, 글쎄요, 이 원투펀치 팬들이 아, 피지컬 트레이너가 아, 이러한 과정 또 이러한 일들을 하는구나라고 지금 어느 정도 정리가 되셨을 텐데.
저도 헷갈리고 있던 거 오늘 많이 배웠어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최종 목표는 좀 어,
제 최종 목표는 뭐 예전부터 똑같은데요.
예.
되게 색다르게 <laughs> 다가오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교수 되는 게 꿈이에요.
네. 아, 교수.
그 제 롤모델은 어떻게 보면 이용수
네.
이용수
이용수 교수님.
교수님이시고, 근데 이제
네.
교수님이신 것 같아요.
교수가 되기 위한 방법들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뭐 공부를 해서 가는 방법도 있고, 그다음 현장에서 이렇게 경험을 쌓으면서 가는 사람도 있고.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냥 저는 제 방법으로 현장에서 제가 일단 단기적으로는 전 이천이십이 년에는 한 피지컬 코치로 월드컵 가고 싶고, 근데 그 이후에는 전 교수 쪽으로 계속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아, 네.
네.
최종 목표는 이제 교수.
네.
네. 자, 오늘 시간이 좀 또 많이 지났습니다. 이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어, 축구 직업을 말하다 이 탄 오늘 피지컬 트레이너의 세계에 대해서, 어, 우리 대한축구협회 이재용 코치님, 네, 모시고 한번 얘기를 쭉 들어봤습니다. 아마 뭐 저희가 이제 일 탄에서는 에이전트의 세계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이 축구 쪽으로 들어와서 뭐 비디오 분석관도 있을 거고, 뭐 통역관도 있을 거고, 네, 그러니까요.
네. 오늘 여기서도 대화에서도 나왔어요. 의무적, 뭐 물리치료, 뭐, 예.
의무 쪽 뭐 여러 일들이 있습니다. 아마 축구 쪽에서 일하고 싶은 분들이 계신데 오늘 피지컬 트레이너 이렇게 막연하게만 들어왔던 피지컬 트레이너가 과연 어떤 거구나 잠깐이나마 조금 알 수 있는 계기가 됐지 않았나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 코치님이 정말 주옥 같은 말씀을 들었어요.
아니 근데 말씀을 굉장히 논리적이고 조리 있게 굉장히 잘하세요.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요. 네.
공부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아주 논리적이고 네.
예.
역시 석사, 이제 박사 코스는 욕심이 없으신가요?
박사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휴학 중입니다.
아, 지금 하고 계세요? 아, 그러시군요.
이 스케줄이 너무 수업을 갈 수 없는 스타일 스케줄이라.
야, 그러시군요.
예.
근데 좀 있으면 이제 박사 또 되시겠군요. 이 박사네요, 그러면? 이 박사. 네.
이 박사.
이 박사 그거 있잖아요. 자, 한준희 장지현의 원투펀치 백팔십삼 회 축구 직업을 말하다 이 탄 피지컬 트레이너 세계에 대해서 한번 찾아, 어, 알아봤습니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